다음 주 이 시간이면 맛있는 거 먹고 있을 때예요, 지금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제 대회 일주일 남았습니다. 여러분의 많은 후원과 응원 덕분에 지금까지 잘 버티고 있습니다. 수염은 제가 화요일날 그래도 마지막 대회니 최고의 몸 상태일 때 바디 프로필을 찍기 위해서 바디 프로필은 수염을 좀 길러서 찍고 대회 때는 깔끔하게 해서 마지막 대회 우리 주님께 모든 영광을 꼭 올려드릴 수 있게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그래도 원래 저번 영상에서 식단이 쭉 갈 줄 알았는데 쌀밥에 적응해야 돼갖고 저번 주 화요일부터 지금 쌀밥으로 백, 백, 백 하루에 삼백 그램 먹고 있어요. 와, 그것만으로도 진짜 너무 행복해요. 아침에는 계란 후라이 세 개, 쌀밥 백 그램, 이것만으로도 정말 제 이 힘든 와중에 행복입니다. 그리고 지금 이제 오늘 토요일 일주일 남았고 지금 유산소 두 시간 타고 웨이트 한 시간 반 하고 이제 점심 식단 하려고 합니다. 제 식단 한번 싹 보여드리고 오늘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, 여러분. 진짜 이제 일주일밖에 안 남았네요. 우리 주님께 모든 영광을 돌릴 수 있기를 여러분, 우리 그, 그리스도인들 하나님 안에서 연합돼서 기도 많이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래도 이 와중에 알파플로우도 수료하고 청지기 훈련도 수료하고 그 다음에 방송 사역, 이제 나이키 목장의 목자로서 목장 활동까지 진짜 주님께서 기름 부어주고 계십니다, 여러분. 정말 너무나도 감사해요. 진짜 확실히 첫 대회보다 얼굴이 훨씬 좋아졌죠. 오늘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은 필수예요. 그럼 이제 점심식단 뿅! 저의 가장 행복한 시간. 쌀밥 백 그램, 닭가슴살 백오십, 양배추 백 그램, 고추 삼십 그램, 김치 백 그램, 파프리카, 방울토마토, 상추, 그리고 이 안에 또 양파, 마늘까지 있어요. 그리고 정말 죽을 것 같을 때 바나나 조그만 거 하나씩 먹고 있습니다. 거기에 이제 제로 슈가, 케첩까지. 이게 제 지금 역대급 다이어트 중에 소소한 행복이에요, 여러분. 다들 이거 먹고 어떻게 버티냐고 하지만 저는 너무나도 행복합니다. 이렇게 해서 육백 칼로리밖에 안 돼요. 지금 제 이 다이어트 중에 가장 행복한 시간이 기도하고 찬양하고 이렇게 식단하는 시간. 꼭 주님께 모든 영광 돌릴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. 이렇게 감사함을 주신 우리 주 하나님께 항상 감사하고, 그리고 제일 고마운 우리 엄마 강유순 집사의 진짜 이 사랑으로 이 식단이 완성이 됐어요, 여러분. 그래서 엄마 정말 너무나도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아멘.
아, 그리고 대회 준비하시는 분들, 우리 또 저희 후원해주신 익스트림 아르기닌 이렇게 같이 먹어도 저는 좋더라고요. 저는 확실히 잘 받아요. 혈관 확장도 그렇고 산화질소를 빠르게 운반해 준다는 게 느껴집니다. 그래서 이렇게 밥에 비벼 먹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우리 익스트림 많이 사랑해 주세요. 아르기닌, 닭가슴살, 볶음밥. 음. 이번에 정말 진짜 제가 후원 계좌 올리고 많은 우리 구독자님들과 지인, 지인분들께서 후원을 많이 해주셨어요. 정말 이 자리를 비롯해서 정말 너무 감사하고 그 덕분에 저의 식단 도시락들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가장 제가 대회 때 제일 고생해주신 우리 엄마 정말 제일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. 앞으로 마지막 대회니까 이번만 잘 부탁드릴게요. 어머니가 진지하게 이제 이번 대회를 마지막으로 그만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러니까 힘들어하는 거 아니까 저도 원래 같았으면 막 고집 부리고 그랬을 텐데 알겠다. 바로 수긍했습니다. 음. 사랑합니다. 오늘도 끝까지 시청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음. 여러분, 그냥 절대 못 가죠. 가서 이제 짐 풀고 오늘부터 신명기 강의 시작했습니다. 여러분, 끝까지 올라왔습니다. 뒤에 보이는 휠체어는 제가 이번 대회 때 퍼포먼스로 쓰려고 빌려왔어요. 휠체어 장애인에서 스포츠 모델까지 되다를 보여드리고 싶어갖고 퍼포먼스용으로 빌려왔습니다. 오늘 이렇게 대회 일주일 전 영상 찍어봤어요, 여러분. 성령의 힘으로 버틸 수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제가 하루 움직이기 위해서 필요한 칼로리가 삼천백 칼로리인데 오늘 하루 저녁을 마무리로 천팔백오십 칼로리를 먹었어요. 이렇게 마이너스 천이백오십 칼로리로 내 전날까지 마이너스 칼로리 유지해서 최고의 컨디션으로 주님께 꼭 영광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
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.
신명기 특강까지 마무리했어요. 끝까지 시청 감사합니다.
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아멘.
<laughs>